박도사 철학TV.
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도사 철학방송입니다. 제가 1년 전에 이재명 지사가 여러 가지 문제로 골치 아프게 엮여 있을 때 그래도 이 사람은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까지 갈 수 있다, 이렇게 이 사람의 사주를 풀이했는데요. 이 며칠 전에 이재명 지사가 정말 자기 말대로라 그러면은 지옥의 문턱에까지 갔다가 살아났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사람이 대법원 문턱에서 정말로 굉장히 운이 좋게 이 사람이 살아났습니다. 정치적으로는 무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대법원에서 내렸기 때문에 이제 이 사람은 정치적으로 정말 날개를 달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맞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이 이재명 지사가 정말로 민주당의 대선 후보까지 갈 수 있을지 이 사람의 사주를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재명 씨 같은 경우에는 을유일주입니다. 이 을목일간이 자월에 태어났습니다. 이 자월이라 그러면은 우리가 한겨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, 을목이라 그러면은 우리가 화초가의 연약한 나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을목일간들이 보면은 굉장히 집착이 강하고 끈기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친화력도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을목이라는 것은 우리가 잡초에도 비유를 하는 건데요. 이 풀 같은 것은 어떻습니까? 아무 데서나 정말 거름을 안 줘도 잘 자라나고 생명력이 굉장히 질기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을목일간들이 자기의 어떠한 목적을 위해 가지고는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러한 성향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에는 일주가 을유일주입니다. 을유일주라는 것은 이 사주에서 자기 자리를 뜻하는데, 유금은 또한 바위를 뜻하기 때문에 바위 위에 우리가 소나무의 비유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이 바위 위에 하초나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 남들 보기에는 좋아도 본인은 굉장히 힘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바위 위에서 이 식물이 뿌리를 내리고 산다는 것은 굉장히 본인으로서는 환경이 열악하다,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이재명 지사의 사주를 보면은 을유일주가 을목일간이 자월에 태어났는데요. 이 을목일간이 한겨울에 어떻습니까? 식물은 굉장히 태양이 없으면은 힘들고 얼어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열악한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재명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정적으로 보더라도 환경이 어려워 가지고 정상적인 교육을 받지 못하고 거의가 본인이 남들이 공부할 때 이 사람은 공장에서 또 일을 하면서 검정고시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이 사람은 자기 말대로 그러면은 변방의 장수라 그러는데 정말로 이 사람은 정규적인 교육보다도 비정규적으로 공부를 해가지고 대학까지 가고 변호사 시험까지 갖는 정말로 입지전적의 인물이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시지에 보면은 태양이 떠가 있습니다. 이 을목 입장에서는 태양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좋은 그러한 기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냐 그러면은 이 화초가 크려면은 태양이 없으면은 한겨울에 태양이 없으면은 바로 얼어 죽을 수가 있는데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에는 시지에 병화가 떴기 때문에 굉장히 정말로 살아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잡았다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에는 지지에 보면은 자묘유라는 삼형살을 깔고 있습니다. 이 사주에서 삼형살이라는 것은 굉장히 기운 자체가 본인을 치는 그러한 강력한 기운이기 때문에 이 삼형살이 작동이 되면은 굉장히 삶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이재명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삼형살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운에서 51살 때 들어왔는 무오대운에서 오화가 들어오면서 자오묘유라는 사형살을 이 지지의 네 글자를 깔게 됩니다. 가장 강력한 사형살을 깔게 되면은 정말로 이런 사람들은 잘못하면은 인생이 파토가 나고 파산이 나든지 아니면은 잘 되면은 어떻습니까? 가장 강력한 살을 깔고 이겨내는 사람들은 제왕에까지 가는 황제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운기가 대운에서 이 사람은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가까운 예로 어떻습니까? 박정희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인신사회라는 동서남북을 관장할 수 있는 사형사를 이분은 사주에 깔고 태어났습니다. 이재명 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깔고 태어나지는 않았지만은 삼형살을 깔고 있는데 운에서 대운에서 이 오화가 들어옴으로써 이 사람은 자오묘유라는 사형살을 깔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자기가 굉장히 힘든 살을 깔게 된다는 것은 정말로 자기가 신약한 사주면은 이 기에 자기가 눌릴 수가 있는데 이재명 씨 같은 경우에는 사주 자체가 굉장히 신강한 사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냐 그러면은 을목 옆에 또 갑목이 있습니다. 갑목이라는 것은 을목의 어떤 형제가 되고 울타리가 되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힘들고 어려울 때 자기가 의지할 수 있는 울타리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재명 지사의 사주에서 보면은 이 갑목이 자기의 육친으로 보면은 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쨌거나 이번 대법원 판결도 형 강제 입원과 논란이 돼 가지고 이 사람이 여기에서 대법원에서 2심의 형량을 그대로 벌금형을 선고를 했으면은 이 사람은 생명이, 정치 생명이 끝날 수가 있었는데 이 대법원에서 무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했기 때문에 도리어 이 사람은 이 갑목 때문에 살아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냐 그러면은 어쨌거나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에는 많은 어떤 구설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대법원에서 확인 판결을 해줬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앞으로 대권 행보에서도 검증이 됐다고도 볼 수 있고 자기한테 공격이 들어오면은 대법원에서 무죄가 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도로 이 갑목 자기 형이 자기를 도왔다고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예, 그래서 이재명 지사의 사주를 한번 종합해 보면은 을목일간이 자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환경적으로는 좀 열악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때문에 을목 입장에서 병화는 굉장히 반가운 손님이 되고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식물은 태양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자라나고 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에는 시지의 병화가 큰 용신의 역할을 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에는 월지가 자수로 천을 기인을 깔고 있습니다. 월지라는 것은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자리인데 그 자리에 천을 기인을 깔고 있기 때문에 천을 기인이라는 것은 본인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늘에서 도와주는 좋은 길신이기 때문에 길신 중에 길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에는 올해 경자년의 자수도 천을 기인이 되는 것입니다. 월지의 자수가 경자년의 천을 기인이 들어옴으로써 작동을 해서 정말 이 어려운 대법원 판결에서 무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받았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떻습니까? 대권이라는 험난한 고지를 나아가려면은 정말로 어떤 강한 기운이 있어야 되는데 이재명 씨 같은 경우에는 51살 때 무오대운 때 오화가 들어옴으로써 굉장히 어떻습니까? 자오모유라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의 어떤 사계절 기운이 이 사람 사주팔자 안에 다 들어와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사주팔자가 신강하면은 그것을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. 이 동서남북을 관장할 수 있는데 이재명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주가 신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재명 지사가 제가 보기에는 향후에 있을 민주당의 유력한 대권 후보로서 우뚝 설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다시 한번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